비트겟 수수료 110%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진짜 세계 최초고요. 국내에서 아무도 이렇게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. 오직 테더맥스에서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모든 거래소가 제휴가 돼 있지만 좀 더 안전한 거래소를 쓰고 싶다 하시면 뭐 바이비트, 비트겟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세계 5위 안에 다 들어가는 거래소이기 때문입니다. 자, 110% 이게 왜 110%냐면 수수료의 100%에다가 10%를 테더맥스에서 주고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세계 최초예요. 지정가, 시장가만 보셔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정말 지정가, 시장가가 제일 중요해요. 페이백률 구라치시는 사람도 있는데 테더맥스는 이런 걸 다 정직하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기가 있을 수가 없고요. 테더맥스를 사용해서 1년 동안 약 16억 이렇게 받아가신 분도 있습니다. 자, 이것만 보셔도 24일 동안 약 한 1억 7천 받아가셨는데요. 혼자서 받아간 금액이에요. 단타 scalping 전업자들은 무조건 쓰셔야 되겠죠. 당연히 매월 개인대 리워드 보너스까지 다 받아가실 수 있고요. 상금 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. 테더맥스가 사기면 제가 1,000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정도로 자신 있기 때문에 테더맥스 가입, 거래소에 가입, 연동까지만 하시면 됩니다.